안녕, 수홍쌤입니다. 이번 시간엔 순환소수 중에서 순환마디가 구뿐인 순환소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우선은 영 점 구 땡이 있는데 선생님이 결론부터 얘기해줄게. 일단 결론부터 얘기해줄게. 결론은 이게 일이랑 같다야. 마치 반올림하듯이. 얘는 마치 반올림하듯이 삼 점 사육과 같습니다. 얘는 뭐 부호만 달, 달라붙어 있다 뿐이지. 어, 마찬가지로 반올림을 해주면 삼 점 사육처럼 이렇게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. 우선은 요거 분수로 바꿔봐. 순환마디가 하나니까 구분의 구가 올라가겠지. 일 맞죠? 그 다음에 얘는 삼 점 사오구 요거 순환소수로 바꾸면 구백분의 그 다음에 삼, 사, 오, 구에서 삼, 사, 오를 빼죠. 이렇게 빼면 사, 일, 일, 삼, 삼, 일, 일, 사입니다. 배수판별법에 의해서, 배수판별법 다 기억나죠? 배수판별법. 배수판별법에 의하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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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하면 구 나옵니다. 그지? 더하면 오, 육, 구 나오잖아. 요놈은 구의 배수네? 구로 약분이 되죠. 구로 약분을 하면 구, 삼, 이십칠. 이십칠이니까 이제 사가 남지. 사십일이니까 구, 사, 삼십육. 그러면 오십사가 남나요? 어때? 삼 점 사육 나오죠. 그치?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. 뭐 부호만 바뀐 거니까. 그렇다는 얘기야. 오케이. 그러니까 어때? 확인이 됐죠? 근데 학교 시험에서 증명하라 그러면 방금 전에 거 쓰면 좀 거시기 하고 거시기 하죠? 자, 증명해라. 서술형으로 물어볼 때 말이야. 서술형으로 물어볼 때는 서술형용은 이게 아니라 그거야. X 쓰는 거. X 쓰는 거. 이거는 X 쓰는 게 맨날 맨날 귀찮으니까 뭐 구백분의 해가지고 빼면 된다 이렇게 한 거잖아. 그지? 그건 이제 X 쓰기 귀찮으니까. 이제 서술형으로 요거를 증명하시오라고 하면 X는 영 점 구 땡. 그러면 십 엑스는 구 점 구 땡이죠. 그래서 요거를 또 빼면 구 엑스는 구가 나오고 고로 X는 일이다. 고로 영 점 구 땡이 일과 같습니다라는 게 증명이 됐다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것도 마찬가지 증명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X를 삼 점 사오구 땡이라고 하면 자, 일단 천 엑스를 곱해야지. 자, 천, 아이고, 천 엑스는 삼, 사, 오, 구 점 구 땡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뭐 구구구구 이렇게 나가니까. 그 다음에 이번엔 여기가 순환마디 앞에 공간이 비어있는 게 두 칸이 비어있으니까 백 엑스를 곱해서, 그죠? 어, 삼, 사, 오 점 구 땡이다. 빼주면 구백 엑스에 이하 생략. 그래서 x는 뭐 구백분의 몇. 그래서 뭐 어찌고저찌고 했더니 삼 점 사육 됐다. 그지? 증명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됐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게 뭐냐면 구땡은 그냥 이거랑 같아. 구땡이면 마치 반올림한 것처럼 이거랑 같아. 됐죠? 요게 오늘 내용의 핵심 내용입니다. 수업 다 끝났죠? 어, 다 끝났어. 자, 그러면 삼 점 칠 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어라 그러면, 아, 얘는요 삼 점 육 하고요 뒤에 구땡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가는 겁니다. 됐지? 순환소수로 표현하여라. 얘 원래 뭐야? 얘 원래 원래 유한소수죠. 원래 유한소수인데 순환소수꼴로 나타냈어. 그러나 우리가 이놈을 순환소수라 부르지는 않아. 아니 선생님, 방금 전에 순환소수랑 같다고 해놓고 얘는 또 순환소... 헷갈려요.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. 헷갈릴 필요가 없어. 순환소수처럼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뿐이지 순환소수라 부르지는 않아. 오케이? 자, 이런 거야. 우리가 이가 있으면 얘는 이 점 영이잖아. 그럼 얘는 자연수라 불러야 돼? 유한소수라 불러야 돼? 이는 자연수야? 아니면 유한소수야? 헷갈리잖아. 이는 자연수야? 유한소수야? 헷갈리죠? 맞잖아, 이거 이 점 영으로 나타나면. 그지? 자, 자연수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. 단, 자연수를 유한소수 꼴로 표현할 수는 있는 거지. 됐죠? 마찬가지야. 아, 요거 이는 또 뭐야? 이는 이는 일 점 구 땡이라고 쓸 수 있잖아. 이게 이잖아. 아까 배운 거에 의하면 요거 반올림 방식 올라가니까, 그지? 마찬가지로 이는 자연수야. 그런데 순환소수 꼴로 표현할 수 있어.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. 표현할 수 있어. 알겠지? 순환소수가 아니야. 이는 이는 순환소수 아니야. 순환소수처럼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됐죠? 자, 그래서 어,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이제. 거기 밑에 이제 선생님이 물어봤죠. 일은 순환소수인가? 아니야. 순환소수 아니야. 일은. 알겠어? 일은 자연수야. 단 일은 유한소수꼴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일 점 영. 그지? 일 점 영. 유한소수꼴로 나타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순환소수 표꼴로 나타낼 수도 있는 거야. 물론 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일은 일분의 일, 이분의 이, 삼분의 삼. 그렇다고 일을 우리는 분수라 부르진 않잖아. 그지? 일은 그냥 자연수이지 일을 가리켜서 분수라고 하진 않는단 말이야. 분수처럼 표현할 수 있는 거지. 그쵸? 그러니까 자연수는 일은, 일은, 일이라는 숫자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도 있고 유한소수꼴로 나타낼 수도 있고 순환소수꼴로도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그러나 분수라 명칭하지 않고, 그죠? 유한소수라 명칭하지 않고 순환소수라고 명칭하지는 않아. 그냥 그런 것처럼 나타낼 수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일 번은 아니오지. 일은 순환소수인가? 아니요. 순환소수인 건 아닙니다. 이렇게 가는 거지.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죠. 삼 점 사육을 순환소수 꼴로 나타낼 수는 있지만 그걸 가리켜서 순환소수라 하지는 않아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 영도 순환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가? 자, 영이랑 근접해 있는 거 구땡이 붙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영 점 구땡 해봐. 그럼 마이너스 영 점 구땡 해봐. 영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. 그지? 영으로는 갈 수가 없어. 영은 순환소수꼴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어떻게 나타낼 건데? 구땡 갖다 붙인 것 동시에 반올림이 돼가지고 영에서 더 커지는데? 그치? 영 점 구땡 안 되잖아. 선생님 이거 좀 더 영 점 영영영영영 구땡 하면 안 되나? 반올림하는 것처럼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영 점 영영영영영일이 돼버려서 영은 아니잖아. 그치? 영은 아니죠. 영은 순환소수꼴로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. 알겠죠? 영은 순환소수꼴로 나타낼 수가 없어. 그래서 모든 유리수가 순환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가? 안 돼. 왜? 영 때문에. 다른 애들은 다 돼. 다른 애들은 다 돼. 유리수! 유리수라는 게 뭐가 있어? 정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지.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는데 요놈들이 유한소수랑 그 다음 순환소수로 되잖아. 그죠? 유한소수랑 순환소수가 돼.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수에서 우리가 배운 게 또 뭐가 있냐면 비순환소수가 있는데, 비순환소수, 비순환소수. 얘는 유리수가 아니지. 얘는 유리수가 아니라 혼자 노는죠. 혼자. 혼자 무리수로 놀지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거에 대해서는 아직 안 배운다고 했어요. 이거는 중삼 때부터 배운다고 했습니다. 하여튼간에 유리수 안에서는 정수 아니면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인데, 얘도 이거 같은 거 말이야. 방금 했잖아. 그치? 근데 정수 안에 또 뭐가 있어? 정수 안에는 양의 정수, 즉 자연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영이 있고, 그 다음에 음의 정수가 있죠. 그치? 그러면 요 영이, 요 영이, 요 영이 지금 순환소수꼴로 표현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유리수가 모두라고 하면 안 돼. 영 때문에. 얘가 안 되잖아. 그러니까 틀린 겁니다. 모든 유리수는 순환소 표현할 수 있는가? 안 돼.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돼. 그 다음 거는 모든 정수는 정수에도 영 들어가 있지. 그러니까 모든 정수는 하면 틀리는 거야. 됐죠? 모든 정수는 순환소로 나타낼 수 있다? 아니야. 영 때문에 안 돼. 그 다음에 모든 자연수는 자연수는 되지. 자연수에 영이 없잖아. 영만 안 되는 거거든 지금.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는 순환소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야. 됐죠? 그 다음에 하나 또 추가하겠습니다. 뭐 모든 유한소수는 순환소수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까? 있습니다. 헷갈리지 마. 선생님, 일 이거 유한소수 아니야. 알겠어? 일 점 영 유한소수 아니야. 알겠죠? 마이너스 이 점 영 이거 유한소수 아니야. 영 점 영 이거 유한소수 아니야. 얘들은 전부 다 뭐야? 일, 마이너스 이, 영. 얘들은 정수야. 정수. 단지 유한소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것뿐이야. 됐죠? 여기서 말하는 모든 유한소수라 하면 모든 유한소수라 하면 정수는 제끼고 하는 얘기야. 알겠지? 모든 유한소수는 하면 정수는 제끼고 하는 얘기란 말이야. 메모하세요. 거기 예 하나 적어놓고 모든 유한소수는 순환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가? 예. 알겠지? 맞는 거야. 동그라미야. 요렇게 해서 유한소수 헷갈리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오엑스 문제로 자주 나오는데 배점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배점이 크지는 않아. 한 이 점에서 삼 점 객관식으로 많이 나옵니다. 그러나 아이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헷갈려하는 얘기니까 반드시 요거 선생님 예제에 적어놓은 거, 그 다음에 유한소수 추가시켜 놓고, 그래서 반드시 암기를 해놓고 시험 때 이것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막 시간 낭비하거나 점수가 깎이는 일이 생기면 절대로 안 되겠죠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이 다음 내용 근사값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